네, 안녕하세요. 희예, 희미, 희자매입니다.
희자매입니다.
네, 이번에는 이어서 음, 생각 나무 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- 저는 지니 어린이집, 그리고 어른 될래요, 돈돈타운데 이 정도만 소개할 겁니다. 네, 일단 요거는 뭐 기본 규칙? 그런 거죠. 근데 쑥쑥이 반은 아직 안 나왔고, 어른 될래요. 여기는 뭐 어른이 하는 일을 게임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고요. 여기는 뭐 만화로 재밌게 사 페이지 사십팔 편까지 나온 거네요. 네, 아직 이십 초가량 더 찍을 수 있네요. 어떤 걸 더 해볼까요? 슈퍼 리더십 해볼게요. 여기는 뭐 계획을 세워서 뭐 그런 건가 봐요. 네, 저는 여기 많이 해봤죠. 네, 지금까지 희예, 희미, 희자매였습니다.
희자매였습니다. 안녕.